용감한 아이린. 윌리엄 스타이그는 카툰 작가로 활동하다가 예순한 살 늦은 나이에 그림책 작가가 되었습니다. 이십여 권에 이르는 그림책을 출간했습니다. 아모스와 보리스, 멋진 뼈다귀, 치과의사 드소토 선생님, 부르퉁한 스핑키 등 국내에도 번역된 작품이 많습니다. 카툰 작가여서 만화풍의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아홉 살부터 읽기 좋습니다. 휘몰아치는 눈보라가 얼마나 위험한지 상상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용기와 약속에 대해 깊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이린은 드레스를 넣은 큰 상자를 들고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먼 길을 나섭니다. 아픈 엄마를 위해 자기가 공작댁에 가겠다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사나운 바람은 점점 드세지고 눈발은 굵어집니다. 실눈을 뜨고 비틀거리며 한 발 한 발 발걸음을 떼지만 나뭇가지를 부러뜨릴 만큼 강력한 바람은 아이린에게 집으로 돌아가라고 합니다. 어린 소녀는 바람과 맞서며 힘겹게 나아갑니다. 하지만 결국 바람에 휘말려 상자 안에 있던 드레스가 어디론가 날아가 버립니다. 눈물이 솟구쳤지만 열심히 만든 엄마를 생각하며 빈 상자라도 가지고 가서 공작에게 말해야겠다고 결심합니다. 어렵게 한 걸음씩 움직이지만 이내 발목을 다친 아이린은 눈 속에 주저앉고 맙니다. 엄마가 있는 따뜻한 집에 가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더 가까이 있을 공작댁에 가기로 합니다. 금세 밤이 찾아오고 어디가 어딘지 알 수 없었습니다. 춥고 외로운 아이린은 길을 잃었습니다. 어디선가 희미한 불빛을 찾은 아이린은 다시 힘을 내어 나아갑니다. 산비탈을 내려오다 쭉 미끄러진 아이린은 눈구덩이에 몸이 파묻힙니다. 갓 구운 빵 냄새가 나는 사랑하는 엄마를 생각하며 가까스로 눈구덩이에서 나온 아이린은 상자를 썰매 삼아 비탈을 내려옵니다. 공작의 대저택 앞에 이르니 놀랍게도 나무 기둥에 드레스가 묶여 있었습니다. 무사히 드레스를 가져간 아이린에게 공작 부인은 멋진 선물을 줍니다. 눈보라를 헤쳐나가는 아이린의 힘겨운 싸움이 계속됩니다. 어린아이가 감당할 수 없는 사나운 날씨입니다. 아이린은 엄마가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엄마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용기를 내며 힘겹게 한 발씩 한 발씩 나아갑니다. 드레스를 잃어버렸지만 한 땀 한 땀 바느질한 엄마의 정성을 생각하며 공작댁으로 향합니다.
시련을 이겨내는 아이린의 용기는 사랑으로부터 출발합니다. 눈구덩이에 몸이 박혀버렸을 때 갓 구운 빵 냄새가 나는 엄마를 생각하며 일어섭니다. 어떻게 용기를 낼 수 있게 되었는지 생각하게 합니다. 또한 약속을 지키려는 아이린의 태도는 매우 교훈적입니다. 약속을 지키고 나서 얻게 된 멋진 보상은 신뢰의 필요성을 낭만적으로 전해줍니다. 다음 낱말의 뜻을 살핀 후 이 말을 넣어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엄마는 말리지만 아이린은 공작댁에 가겠다고 합니다. 아이린이 고집을 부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람은 아예 본때를 보여주기로 마음을 먹은 것 같습니다. 란 표현은 어떤 일을 말하는 것인가요? 아이린은 바람에게 너 때문에 모든 걸 망쳤어 라고 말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아이린이 지나간 길을 순서대로 짚어볼까요? 아이린의 몸은 차가운 눈 구덩이에 파묻혔습니다. 그때 아이린은 화가 끓어오르며 팔다리를 마구 휘저어 구덩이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힘을 내게 되었을까요? 아이린은 드레스가 바람에 날아갔지만 빈 상자를 들고 공작댁에 가기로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이린이 드레스를 찾지 못했다면 공작 부인은 아이린을 어떻게 대했을까요? 아이린은 용감한 걸까요? 경솔한 것일까요? 용기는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누군가를 위해 용기를 낸 적이 있었나요?